사우 어린이 여러분 안녕하세요. 사우초등학교 안전부장 선생님이에요. 오늘 여러분과 함께 학교 가는 길을 살펴볼 거예요. 그럼 선생님과 함께 출발해 볼까요? 이곳은 어디일까요? 현대 아이파크가 보이고 맞은편에 사우공원이 보여요. 선생님은 예원유치원 앞을 지나왔어요. 이곳 근처에 살고 있는 어린이들은 안전하게 여기까지 왔겠지요? 잘했어요. 여기서 사우초등학교에 가려면 어느 길로 가야 할까요? 아, 선생님이 있는 이 길로 가면 되겠어요. 이 길이 펜스도 있고 안전해 보여요. 그럼 여기서부터 선생님과 함께 걸어가 볼까요? 맞은편으로 가는 횡단보도가 있네요. 친한 친구들 만나면 달려가야겠어요. 삐! 안 돼요, 안 돼. 위험해요. 이곳에는 신호등도 없고 쌩 하고 지나가는 차들이 있거든요. 우리는 계속 안전하게 이 길로 쭉 갈 거예요. 자, 이제 사우초 후문 사거리에 도착했어요. 이곳에는 횡단보도가 앞에도 보이고 오른쪽에도 보여요. 오른쪽으로 가면 더 빠를 것 같죠? 삐! 오른쪽 횡단보도로 건너면 한 번 더 길을 건너야 해요. 그리고 신호등이 초록불이 깜빡여서 급한 마음에 도로로 건너가면 정말 위험하겠죠? 우리는 앞에 녹색 봉사활동 해주시는 분이 계신 곳으로 건너갈 거예요. 자, 녹색 봉사활동이 무엇이냐고요? 바로 우리들의 부모님이거나 할머니, 할아버지세요. 우리 어린이들이 안전하게 학교에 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는 분들이랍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잠시 멈춰주세요.
네.
다음 신호에 건너실게요.
아, 이렇게 시간이 조금밖에 남지 않았을 때는 녹색 봉사활동 해주시는 분이 말씀대로 다음에 안전하게 건너야겠어요. 자, 이렇게 녹색 봉사해주시는 말씀을 잘 듣고 길을 건너면 안전하겠지요?
감사합니다. 이제 사우초등학교가 보여요. 이곳이 사우초 후문입니다. 이곳으로 들어가면 바로 학교 건물 안으로 들어갈 수 있겠어요. 그럼 들어가 볼까요? 삐! 이곳은 차들이 왔다 갔다 다니는 곳이라서 정말 위험해요. 우리는 여기 계신 배움터 지킴이 선생님 말씀대로 잘 듣고 정문까지 갈 거예요. 안녕하세요.
네, 지나가세요.
감사합니다. 자, 사우초 담벼락을 따라서 길을 따라 걸어가면 금방 사우초등학교 정문이 나타날 거예요. 자, 이제 사우초등학교 도착했습니다. 학교 안에서도 안전하게 생활하는 사우초 어린이가 될 거라 믿어요. 참! 집에 갈 때도 선생님과 같이 걸어온 길로 안전하게 가는 거 잊지 않아요. 그럼 학교에서 만나요. 안녕.